안녕하세요, 화방넷입니다. 오늘은 벌써 하우투 미술 다섯 번째 시간으로 동양화 문자도를 그려볼 거예요. 동양화와 문자도라는 말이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도 동양화는 어려울 거라는 편견이 있었는데 이번 하우투 미술 동양화를 준비하면서 그 편견이 많이 깨졌어요. 그리고 동양화가 취미로 즐길 수 있을 만큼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문자도는 말 그대로 문자 그림이에요. 글자 안에 혹은 주변에 그림을 그려서 보기에 예쁘게 그릴 수도 있고 문자의 뜻에 맞춰서 그림을 넣어줄 수도 있어요. 요즘에는 한자와 한글뿐만이 아니라 영어, 로고로도 많이 문자도를 그리더라고요. 저는 튜브형 동양화 물감이랑 시키시라는 두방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사용 방법도 일반 수채화랑 그렇게 다르지 않게 사용할 수 있고 종이도 따로 판넬에 붙이거나 다른 가공 처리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그럼 먼저 먹을 이용해서 그림이 들어갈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칠해줄게요. 이 과정에서 그림 안에 들어가는 선을 먼저 따기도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따줄게요. 동양화에 입문할 때는 상대적으로 접근하기 쉬운 민화 그림을 좀 그려보면서 동양화의 물감, 종이, 붓 등의 느낌을 익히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동양화 종이와 물감을 사용해보시면 알겠지만 물감이 종이에 스며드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제가 지금 사용하는 이 붓은 사실은 선이나 글씨를 쓸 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일단 선을 따주고 세밀한 부분은 조금 칠해주면서 나머지 부분은 나중에 좀 큰 붓으로 칠해줄게요. 먹 부분을 다 칠해줬으면 밝은 색깔 개체부터 색깔을 칠해줄게요. 흰색, 노란색, 난색 계열 먼저. 흰 종이 위에 흰색을 칠하는 게 되게 부질없어 보이지만 다음 단계를 하면서 빛을 발할 겁니다. 흰색을 다 칠해줬으면 다음으로는 노란색을 칠해줄게요.
제가 문자도를 그리면서 느낀 점인데 문자도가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연습을 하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색깔은 붉은색 칠해줄게요. 난색 계열의 밑색깔을 깔았는데요. 다음으로는 바림이라는 걸 해줄 거예요. 바림은 그라데이션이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남색 계열로 바림이 되어야 하는 부분들을 바림을 먼저 해주고 다음으로 초록 색깔 들어갈게요. 바림을 해줄 때는 붓을 두 개를 준비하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 부분에 연꽃을 그려줄 건데요. 분홍색으로 그라데이션 바림을 해줄 거예요. 이 붓은 색깔이 칠해져 있는 붓이고 이 붓은 그냥 물붓이에요. 그래서 얘로 칠해주고 바로 이 물붓으로 풀어줄게요. 자, 이렇게 난색 계열 바림까지 어느 정도 해줬으면 다음으로는 초록 색깔을 칠해주고 바림을 해줄게요.
자, 아까 이 부분에 노란 색깔이 왜 소나무냐 했는데 초록색에서 노란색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도록. 자, 이렇게 녹색 계열까지 어느 정도 칠해줬으면 다음으로는 파란 계열 칠해줄게요. 파도 부분, 바다 부분 이렇게 칠해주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모든 개체를 다 이렇게 바림을 해준 게 아니에요. 그냥 단색으로 칠해준 아이들도 있거든요. 나는 조금 더 입체적인 느낌도 내고 싶고 효과를 많이 줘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림을 이렇게 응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림까지 하고 개체를 다 칠해줬으면 마지막으로 먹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선 정리를 해줄게요. 얇은 붓을 이용해서 완벽하게 마른 부분들부터 해주는 게 좋아요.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지막에 선 정리를 하면서 칠하면서 빠져나갔던 부분이나 살짝 번졌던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정리를 해줄 수 있겠죠?
이렇게 씨앗이 들어있는 부분에 구멍이 뽕뽕 뚫려 있죠? 여기 이파리에는 이렇게 잎맥도 그려줘 보고, 여기는 붓모가 들어가야겠죠? 이런 식으로 소나무 이파리도 좀 표현을 해주고, 짜잔! 이렇게 해서 색다른 매력이 있는 문자도를 그려봤어요. 동양화는 너무 어려워 보여서 입문할 용기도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자신만의 문자도로 동양화 재료의 느낌도 익히고 매력적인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곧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나 새해 때 카드를 색다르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완전 천재! 자, 동양화 문자도 그리기. 첫 번째, 먹을 이용해서 그림이 들어갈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칠해줍니다. 두 번째, 밝은 색깔 개체부터 밑색깔을 칠해줍니다. 세 번째, 밝은 색부터 어두운 색 순서로 바림을 해줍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진한 색이나 먹을 이용해서 선을 정리해줍니다. 자, 동양화 문자도 그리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하우투 미술 시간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